최근 발표된 여론조사를 보면 김문수 후보는 이재명 후보를 오차범위 내에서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 골든크로스가 멀지 않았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그는 조용하지만 단단했고 진지하지만 과장되지 않았습니다. 그가 자유와 헌법을 지키기 위해 평생을 싸워온 사람이라는 사실은 그를 지지하는 이들만이 아니라 심지어 그를 반대하는 이들마저도 부정하지 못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조기 대선, 지금 이 나라에서 벌어지는 것은 단순한 정권교체를 둘러싼 대결이 아닙니다. 이 나라의 헌법의 명운이 걸린 전쟁이며 대한민국의 체제를 지킬 것인가 무너뜨릴 것인가를 결정짓는 최후의 분기점입니다. 자유를 지키고자 하는 보수 국민이라면 그 절박함을 피부로 체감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생존전쟁의 현장에서 전혀 엉뚱한 방식으로 자기만 살자고 정치판을 뒤흔들고 있는 한 인간이 있습니다. 선거가 막바지라서 되도록이면 이런 말을 피하려고 했습니다만 결국은 제가 참다 못해 오늘 이자의 실체에 대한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 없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가 누굽니까? 국민의힘에서 김상욱 의원이라고 온갖 진상짓을 다하다가 결국은 민주당으로 당적을 바꾼 이자, 이자를 공천해 준 사람이 있었는데 누굽니까? 바로 한동훈이라는 자. 전 국민의힘 대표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었던 이자의 행태가 해도 해도 너무해서 오늘 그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미 여러분이 잘 아시겠습니다만 간단히 한동훈 이자의 약력을 요약해드리면, 첫째, 윤석열 대통령에 의해서 파격적으로 법무장관에 발탁되고 나중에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에까지 임명됐습니다. 둘째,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라는 칼자루를 쥐자마자 표변했습니다. 총선기간 자신을 형수처럼 챙겨주던 김건희 여사를 김경률이라는 대리인격을 내세워 마리 앙뚜아네트라고 공격하고 당의 정책을 홍보하기보다는 가는 곳마다 셀카를 찍으면서 자기 정치를 했습니다. 셋째, 김상훈을 비롯해서 온갖 이상한 자들을 공천하면서 우리 국민의힘 당원들이 아끼는 장예찬 전 최고위원 그리고 도태우 변호사를 단칼에 자름으로써 마침내 선거를 완전히 말아먹었습니다. 넷째, 나라를 바로잡기 위한 비상계엄을 선포한 날 맨 먼저 내란이라는 용어로 윤 대통령을 공격하고 결국 자기를 정치적으로 낳아주고 키워준 윤 대통령을 민주당 이재명의 탄압의 제물로 갖다 바쳤습니다. 탄핵을 가결시킨 핵심 주역으로 부각됐습니다. 그날 밤 이재명과 손을 맞잡은 한동훈의 가증스러운 표정의 사진은 영원히 그를 따라다닐 것입니다. 이런 자가 한동훈입니다. 그래서 이자는 자신을 낳아준 부모를 잡아먹었다 해서 살모사, 한모사라는 별명이 붙은 것입니다.
이런 한동훈이 최근 김문수 후보의 지원 유세를 시작하겠다고 해서 저는 사실 이런 자가 김문수 후보를 돕겠다는 자체가 꺼림칙했는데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누구라도 돕기만 한다면 반가운 일이라고 생각한 모양입니다. 젊은 이미지, 언론의 노출, 당의 전 대표라는 타이틀까지 갖춘 인물이 나서준다면 국민의힘 입장에서 후보 입장에서 나쁠 것이 없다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문제는 한동훈의 스타일을 잘 아는 자유파 국민들의 우려가 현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자가 최근 부산에서 지원 유세를 하는 모양새를 보니 인간이 어쩌면 저럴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저 같은 사람의 인내심을 시험하는 것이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저도 선거 막바지라서 되도록이면 한동훈에 대한 비판을 자제하려고도 했습니다만 도저히 분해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어서 그래서 참다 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저의 이런 분노가 국민의힘당을 흔들려는 것이 전혀 아니며 오히려 김문수 후보에 대한 애틋한 마음의 발로라는 것을 여러분도 이미 이해하고 계시리라고 믿어서 계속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고 봤더니 한동훈의 지원 유세장이라고 하는 곳에서는 대한민국 선거 지원 유세 역사상 가장 희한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첫째, 한동훈은 김문수 후보의 유세장에는 코빼기도 비치지 않았습니다. 자기 혼자 별도로 별도의 장소에서 독자 유세를 했던 것입니다. 김문수 후보의 유세에 함께 가서 힘을 실을 생각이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둘째, 놀라운 것은 한동훈이 입은 빨간색 당복에는 김문수 후보의 이름이 전혀 붙어있지 않았습니다. 이게 어떻게 김문수 후보를 돕자는 유세가 됩니까? 이렇게 말하는 제가 이상합니까? 이 이상한 짓을 하는 한동훈이 이상한 것입니까? 여러분 생각 어떠십니까? 셋째, 한동훈계 의원이라는 자들이 김문수 후보 근처에도 가지 않더니 거기 한동훈 옆에 다 모였습니다. 그들이 하는 짓이 정말 가관입니다. 김문수 후보를 연호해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한동훈 한동훈을 연호하더라는 겁니다. 이렇게 기막힌 얘기를 여러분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넷째, 더 기가 막힌 것은 바로 이겁니다. 거기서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는 것이 아니라 김문수 후보에게 윤 대통령 부부와 절연하라고 요구하는 짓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선거를 코앞에 두고 사실상 김문수 후보를 직격하고 있는 셈인 것입니다. 이게 정치 도의상 있을 수 있는 일이겠습니까? 다섯째, 심지어 그의 포스터에는 저는 해보겠습니다. 함께 하시겠습니까? 한동훈 자기가 해보겠답니다. 뭘 함께 하자는 겁니까? 뭘 하겠다는 겁니까? 김문수 후보는 어디로 간 겁니까? 왜 한동훈의 사진이 들어간 포스터가 이 대선판에 왜 필요합니까? 후보도 아닌 게 말입니다. 그 어디에도 김문수 후보에 관한 문구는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는 지원유세라는 이름으로 철저한 자기 정치를 실행에 옮긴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중에 기억하는 분이 계시겠습니다만 천구백칠십 년 대통령 선거 때 최초로 사십 대 기수론을 내세우면서 대통령 출마를 선언한 의원이 있었는데 바로 그가 젊은 김영삼이었습니다. 당시 자신의 경쟁자 김대중에게 당내 경선에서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김영삼 의원은 당시 두말 않고 자신의 경쟁자였던 김대중 후보를 위해서 전국 방방곡곡을 돌았습니다. 김대중을 뽑아달라고 목이 터져라 외쳤습니다. 그는 선거 전날 마지막까지 최선의 최선을 다해줬습니다. 김영삼 전 대통령은 유세가 끝난 후 혼자서 눈물을 펑펑 쏟았다고 합니다. 그가 흘린 눈물에 여러가지 의미가 담겨있지 않았겠습니까? 정치를 이렇게 좀 할 수 없는 겁니까? 한 사람은 하와이로 도피하고 또 한 사람은 후보 얘기는 안하고 제가 하겠습니다. 이 짓을 하는 것이 어떻게 정치입니까? 대한민국에 정말 우파에는 인물이 너무 없습니다. 이런 말씀 미안하지만 정말 쓰레기들만 쌓여있는 것 같습니다. 최소한 이런 신사다운 정치는 정녕 없는 것입니까? 한모사에게 당초 이 정도 신사도를 기대했던 우리가 잘못한 것입니까? 한동훈 얼굴만 가득한 포스터가 행사장 여기저기에 붙었고 김문수 후보의 얼굴은 사라졌습니다. 유권자에게 전달되는 이미지는 김문수의 선거가 아니라 사실상 한동훈이 출마한 것으로 착각할 만한 상황 그 자체였다는 말입니다. 그의 행동은 한마디로 치사함 그 자체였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도 동의하시는지 묻습니다. 그래서 첫째, 한동훈의 이 같은 행보는 전혀 유세 지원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김문수 캠프를 명분으로 이용하면서 자신의 정치적 브랜드를 키우겠다는 이중플레이라고 보입니다. 둘째, 이제는 틀림없이 결과가 좋으면 내가 도왔다고 치장할 것이고 나쁘면 나는 독자 유세였을 뿐이라고 빠져나갈 겁니다. 싸움터엔 나서지 않으면서 전쟁의 승리에는 숟가락을 얹으려는 이 같은 태도야말로 우리가 아는 필부의 가장 비겁한 행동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한동훈이 정확히 그 길을 가고 있다고 보입니다. 셋째, 한동훈의 목적은 오직 대선 후 당권입니다. 너무 티나게 그 짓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대선 후 당권을 쥐기 위한 자신의 선거운동에 김문수 후보 지원 유세라는 명분을 빌려서 당의 선거비용으로 이 짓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개인 돈이 아닌 당의 공식 선거비용을 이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이런 판을 깔아준 자가 당내 누군지 반드시 밝혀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당장 이자의 돈줄을 끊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도 동의하십니까? 보수 진영은 지금 외부의 적뿐 아니라 내부의 기회주의와도 싸워야 합니다. 한동훈은 이 체제전쟁의 전선에서 검을 들지 않고 방패 뒤에 숨은 채 정치적 지분 계산에만 몰두하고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신발 밑장이 다 다를 만큼 전국을 누비고 있는데 이자는 정작 셀카 정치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이자는 여전히 윤석열 대통령과의 거리를 계산하고 김문수 캠프와의 연대를 회피하고 있으며 내 권력 지형만을 바라보면서 다음 당권을 꿈꾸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정치란 그런 식으로 계산해서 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지도자는 나라가 무너질 때 가장 먼저 나서는 사람이고 정권보다는 체제, 권력보다는 책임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라야 합니다. 윤 대통령께서 왜 물러나서도 국민들로부터 윤어게인이란 말을 듣는다고 생각하십니까? 자신을 돌보지 않고 자유를 지키기 위한 책임, 국가와 국민에 대한 책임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까지 던진 분이라서가 아니겠습니까? 한모사는 보시다시피 이 중차대한 선거를 코앞에 둔 순간에도 후보를 무시하고 자기 정치에 몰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자가 국민의 눈높이를 운운하는 그 주둥이를 좀 어떻게 하고 싶을 정도입니다. 너는 먼저 인간이나 되라, 이렇게 말하고 싶은 겁니다. 김문수의 이름을 지워버린 한모사의 그 잔인한 유세는 단지 김문수 후보만을 지운 것이 아닙니다. 이 절체절명의 체제전쟁에서 우리 자유보수를 지우겠다는 시도와 무엇이 다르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보수가 되는 공부를 제대로 해야 한동훈 같은 사이비의 실체를 제대로 볼 줄 아는 눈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책으로 공부 좀 합시다. 진심으로 드리는 말씀입니다. 우상과 이성이 이번 교보문고에서 정치사회 분야 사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서 일 위를 향해서 곧 달려갈 것으로 생각합니다. 제가 무엇보다 안타까운 것은 한동훈의 표가 다름 아닌 우리 국민의힘에서 그만큼 나왔다는 겁니다. 우리 보수가 그만큼 공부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자의 실체를 볼 줄 몰라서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약속드린 것처럼 짧게 한 단락만 읽고 나서 김문수 후보의 까도 까도 미담만 나오는 신뢰를 하나 더 들고 이 방송을 마치고자 합니다. 책을 가지신 분들은 우상과 이성 삼십사 페이지를 보시겠습니다. 보수가 말하는 자유는 철저히 공동체 안에서 실현되는 자유, 책임을 전제로 한 자유이며 전통이라는 뿌리를 통해 살아 숨쉬는 자유다. 이 세 가지, 곧 자유와 책임, 전통은 따로 떨어질 수 없는 보수의 세 기둥이다. 하나라도 빠지면 균형은 무너지고 이념은 공허해진다. 자유는 인간이 가진 가장 고귀한 권리이자 존엄의 기초다. 자유는 인간에게 선택의 가능성을 주고 선택은 곧 인생의 의미를 만들어낸다. 하지만 자유는 결코 무한한 것이 아니다. 무책임한 자유, 방종의 자유는 결국 타인의 권리를 침해하고 공동체를 무너뜨린다. 그러므로 보수가 말하는 자유는 늘 책임과 함께 묶여있다. 우리는 자유롭기 위해 책임져야 하고 책임질 수 있을 때 비로소 자유로울 자격이 생긴다. 이런 의미에서 보수가 중시하는 자유는 단순한 정치적 자유 혹은 표현의 자유만이 아니다. 노력한 만큼의 결과를 얻을 자유, 국가의 과도한 간섭 없이 삶을 설계할 수 있는 자유, 가정을 지키고 자녀를 교육할 수 있는 자유와 같이 삶의 전 영역에 걸쳐 자기결정권을 뜻한다.
책임없는 자유는 지속되지 않는다. 보수주의가 좌파와 결정적으로 갈라지는 지점이 바로 여기다. 좌파는 권리를 앞세우고 보수는 책임을 말한다. 좌파는 국가가 책임져야 한다고 말하고 보수는 국가가 나눠줄 수 없는 책임이 있다고 말한다. 김문수 후보는 어떤 분입니까? 이재명과는 차원이 다른 분입니다. 김문수 후보는 정말 알면 알수록 까면 깔수록 다른 분이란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신념을 지켜온 인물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그는 민주화운동에 참여했다가 두 번의 옥고를 치렀고 고문과 핍박 속에서도 자신의 신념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 시절 그는 인권이라는 단어가 갖는 무게를 체감했고 그 기억은 그로 하여금 북한 주민의 인권을 외치는 데 주저함이 없도록 만들었습니다. 이천오 년 그는 중국 베이징에서 탈북민 보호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강행했고 중국 공안에 의해서 폭행과 감금까지 당했습니다. 외교적 파장이 우려되어 그 누구도 나서지 못할 때 그는 홀로 자유라는 이름 하나로 싸웠습니다. 그는 북한 정권을 비판하는 데 그치지 않았고 북한 주민과의 실질적 연대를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경기도지사 시절 개성의 양묘장을 건설해 민생협력의 가능성을 모색했고 북한에서조차도 김문수의 진정성만큼은 인정했을 정도였습니다. 김문수 외 그 어떤 정치인이 남북관계가 단절되었던 당시 상황에서 북한의 개성으로 초청받아 실질 협력을 진행했다는 얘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김문수 후보가 당시 했던 일은 그것은 외교가 아니라 신뢰였던 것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김문수는 국회에서 북한인권법을 처음으로 발의한 의원이며 지금까지도 일관되게 자유라는 이름으로 살아온 정치인입니다. 정치적 흥망에 따라서 말을 바꾸거나 좌우의 눈치를 보며 위치를 바꾸는 일이 없는 인물입니다. 그는 조용하지만 단단했고 진지하지만 과장되지 않았습니다. 그가 자유와 헌법을 지키기 위해 평생을 싸워온 사람이라는 사실은 그를 지지하는 이들만이 아니라 심지어 그를 반대하는 이들마저도 부정하지 못합니다. 김문수가 대통령이 되어야 하는 이유는 단순히 문재인을 반대하기 위해서도 아니고 이재명을 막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그가 지금 대한민국에 필요한 자유주의자의 전형이기 때문입니다. 최근 발표된 여론조사를 보면 김문수 후보는 이재명 후보를 오차범위 내에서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유권자와 삼십 대의 청년 보수층의 동시 지지세가 상승하면서 골든크로스가 멀지 않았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반면에 이재명 후보는 각종 사법 리스크와 정당 내 내홍으로 지지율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골든크로스를 현실로 만들 수 있습니다. 단 하나, 투표로.
국민 여러분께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저는 오늘 오전 동대문 메가박스에서 윤 대통령님과 전한길 선생 그리고 이영돈 피디 이 세 분과 나란히 앉아서 부정선거 신의 작품인가라는 영화를 관람했습니다. 여러분도 이 영화를 한번 꼭 영화관에서 동대문 메가박스에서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대선에서는 반드시 사전투표를 피하고 당일 본투표에 참여해 주십시오. 이미 수차례 선거에서 드러난 시스템상의 문제와 불신은 단순한 괴담이 아닙니다. 그것이 팩트라는 것을 이백 퍼센트 영화를 보시면 확신하게 될 것입니다. 본투표에 자유우파 국민들 그리고 건전한 중도우파 국민들이 대거 참여해야만 부정조작의 격차를 줄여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 진정한 민심이 반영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김문수 후보가 이기는 것이 곧 자유가 이기는 것입니다. 김문수를 선택하는 것은 체제를 지켜내겠다는 결의입니다. 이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전쟁은 여러분 모두의 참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김채환의 시사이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